우리 교회 건국대학교에서 일하시는 한 장로님이 계세요. 그 장로님이 학교 식당에서 밥을 먹으셨대요. 그 장로님 옆방인가 앞방에서 일하는 교수님도 같이 식사를 하시는데 그분도 기도를 하고 밥을 드신다는 거예요. 교회를 어디 다니시냐고 이렇게 여쭤본 거예요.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용인에 있는 용인제일교회를 다닌다고. 그런데 그렇게 만난 그 교수님이요, 드론에 있어서 우리나라 권위자 중에 권위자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장로님이요, 그 교수님에게 이 드론 기술을 우리 아이들에게, 우리 교인들에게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부탁을 드린 거예요. 그런데 흔쾌히 이 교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이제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곧 시작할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솔직히 그 드론 권위자 중에 한 분이 여기 와서 그거 가르쳐줄 짬밥입니까, 여러분? 그런데 그게 왜 가능합니까, 여러분? 우리는 뭘 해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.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줄 아십니까? 아주 사소한 밥을 먹을 때 기도하는 그것에서 시작된 거예요, 여러분.